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부터 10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부터 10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 들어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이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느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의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번죽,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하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은 나이다. 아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죄와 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죄 죄인이란 말과 의인, 의인이란 말은 우리 평소에 허다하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죄의 근원이 무엇이며, 왜 죄인이 되는가, 또 의의 근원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의인이 되는가, 이 문제에 관해서 단도직입적으로 질문하면 여기에 대해서 대답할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죄, 죄인의 이유가 어디서 생기나며 의와 의인의 근원이 어디서 있는지 이 문제에 관하여 밝히 해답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근원은 창세기에서 이미 주께서 밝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동방에 에덴을 장성하시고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실과 나무들이 나게 하시고 그것에 아담과 하와를 주어서 그 집을 삼고 하나님이 만드신 온 지구와 그 가운데는 만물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관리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럴 때 아담과 하와를 시험하는 마귀가 에덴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리가 계다 하나님께서 동산의 실과는 담 먹되 동산 중앙에 하는 신악을 아는 실과는 먹지 마라. 이를 먹는 날에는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밑에 있는 관리자로서 살아야지. 이 지구의 주인으로서 살아서는 안 된다. 그러면 관리자는 언제나 주권을 의식하고 있어야 되는데. 신악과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권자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손대지 마라. 그렇게 명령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마귀가 뱀의 정상을 통해서 와서 아담과 하와를 깨웠습그 힘을 받은 그들은 그 실과 나무 밑을 떠나지 않고 쳐라 보셨습니다 너희가 만일 이 실과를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 너희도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게 된다. 하나님처럼 됩니다 관리자가 아니라 주권자가 될수 있다. 그 말에 탐욕이 들어와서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하여 그 실과를 따먹고 그 남편에게도 주어서 먹게 하니 이것이 바로 반역죄요, 모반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바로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고 모반함으로 말미하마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죄란 그말 그대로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에서 빗나가 버리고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관리자로서 인생을 살게 되는데 관리자로서 인생을 사는 것에 빗나가셔 그들이 주권자가 되고 주인이 되려고 하다가 반역과 모반의 죄를 짓고 그래서 쫓겨났으니 죄가 그로 말미암아 들어오고 그 죄를 따라서 아담과 하와와 그 후손들이 죄인이 되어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이 되면은 그들에게 결정적으로 다가오는 변화가 오는 것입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담아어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인이 되자 말자, 그들은 즉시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붉거버은 수치를 느끼는 것입니다. 그들이 붉거버어 너무 부끄러워 견딜 수가 없어서 그들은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그 죄의 부끄러움을 감추어버리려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었어요. 그듭그듭 앞치마를 세입었지만은 그러나 쨍쨍 죄인은 햇빛에 말라버리고 말라버리게냈습니 그리고 그 마음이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으로 박주로 차서 안질부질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고 그들은 내대에서 쫓겨나게 되었으며 그들이 가는 곳마다 가시와 엉겹기가 돌아나는 슬픔의 인생 역정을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죄가 인생에 들어오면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철저한 파괴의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죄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 죄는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철저히 빨가벗겨서 인간의 자존심, self-respect, self-esteem이라고 영어로 말할 수 있으려면 이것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파괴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에는이 세상에 적든 커든 자기의 자존심에 대한 강력한 욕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영광의 그 의식을 잠재의식 속에 가지고 있는 것이니다 이러므로 사람들은 누구를 불구하고 자기의 자존심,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욕구가 마음속에 불타고 있습니다. 이래므로 사람을 붙잡아서 이 자존심을 짓밟아버리면 인간은 무한대로 파괴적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한 가정의 부부가 일생을 같이 살더라도 다른 모든 면에서 서로 다 좋아하고 타협하고 잘 사나, 만일 남편이 부인의 자존심을 깨뜨리면 그 가진 파괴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부인이 자꾸 남편의 자존심을 갈가서 자존심에 상처를 입으면 그 남편은 파멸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자존심이라는 것이 인간을 살아가는 데서 가장 근원적인 기반이요, 자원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이 오면은 이 자존심을 짓밟아버리고 파괴하셔 인간으로 하여금 인간답지 못하게 인간성을 상실하게 만들어버리고 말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는 도시화되고 거대한 산업화되었어 사람이 하나의 돈의 대상이 되고 기계의 부속품들은 되었어야 인간성 상실에 라는 중대한 위기에 봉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인간으로서의 자존심을 상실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모든 개인과 사회적인 문제의 근본이 되어버리고 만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자존심을 상실한 인간은 벌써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마귀가 바로 하는 것은 이것인 것입니다. 죄를 짓게 해서 그 죄가 우리 스스로의 양심 앞에 빨가벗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가 무엇을 말하느냐도 죄를 짓고 나면 자기 양심 앞에 감출 수 없이 빨가벗게 되므로 아무리 자기 타당화를 위하셔 인간의 시간과 방법으로 무화과 나무 앞치마를 입어도 빨가벗은 자기 모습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자기에 대한 존경심이 사라지고 자존심이 깨어지면 인간이 점점 동물화해 대가고 마는 것입니다. 가른 유다 보십시오. 그의 선생인 예수 그리도를은삼십장의바람먹고 그는 그 마음속에 죄책을 한없이 느꼈습니다. 그는 자기 양심 앞에 뻘겋은 인간이 되어버리고 말인 것입니다. 나의 선생을 팔았다. 나는 무죄한 피를 흘렸다. 그 처참한 자존심의 상처 때문에 견딜 수가 없고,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를 용납할 수없었어요 결국 그는 몽미워서요 사살해버리고 말은 것입니다. 이러므로 자기를 양심 앞에 뻘거벗고 산다는 것은 얼마나 괴로운 인생이 는지 모릅니다. 그뿐 아닙니다. 죄는 사람들 앞에서 뻘거벗게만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회적인 도덕적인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얼굴을 들을 수 없는 것은 우리의 심령이 빨가벗은 수치를 느끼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아가서 말할 필요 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빨가벗은 수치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나면 마귀는 다가와서 끊임없이 우리를 참수함이 하나님 앞에서 참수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수치를 견딜 수가 없고 인간의 자존심을 상실하면 자기를 미워하게 되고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치고 남을 미워하지 않는 사람이 없음이 자존심을 파괴해버리면 그 사람은 미움덩어리가 되고 파괴적이 되고 도전적이 되고 그리고 자폭하게 된 것입니다. 마귀는 그것을 알고 있음이 이름을로 어찌하는지 마귀는 죄를 지어 우리를 벌개받게 하셔야 우리 스스로를 존경하지 못하고 미워하게 만들므로 남을 미워하게 하고 그래서 혼란을 가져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죄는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마음속에 불안과 공포를 조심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는 그들에게 두려움이란 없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짓자 말자 그들 마음속에 두려워야 하셔야 나무 뒤에 숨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워 우리의 가슴속에 나오는 수많은 두려움은 그 이유가 어디 있든지 우리 양심이 편안하지 못할 때 우리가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혹은 나의 잘못이 사람들에게 알려질까 혹은 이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지 아니할까 이와 같은 문제뿐 아니라 이 마음의 죄악은 편안을 상실시키는 것입니다. 성경을 말하기를 대개 악인에게는 그 마음의 평강이 없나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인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그마음속에 불안을 상실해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러분로마는는 와서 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끊임없이 심판하여서 살도록 만들어서 마음의 불안과 초조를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 죄는 우리에게 와서 끊임없이 쫓기는 삶을 살게 합니다. 여러분께서 밤에 자다가 꿈에 원수에게 쫓기는 꿈을 꾼 적이 있지요 끝없이 도망을 쳐도 끝없이 따라오고 아무리 숨어도 숨을 곳이 없는, 천하에 피할 곳이 없는 그런 공공한 꿈을 꾸어본 사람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그런 꿈을 가끔 꿉니다만 이것은 자기 양심에 우리가 쫓길 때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의 양심에 내가 끌이 끼고 양심 앞에서 올바른 일을 하지 못했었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양심에 쫓기입니다. 양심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재판관에 대해서 우리를 추구하고 우리를 심판하고 따라옵니다. 우리는 그를 피해서 도망을 쳐도 도망을 쳐도 숨을 곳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양심에 쫓기고 세상에서 범죄한 사람은 범에 쫓기는 것이며 도둑이 제발이 저린단 말같이 범죄한 사람은 어느 곳에 가나 평안이 없고 늘쫓깁니다 사람의 발짝질 소리가 그의 등 뒤에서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한시도 쫓기지 않는 삶을 산 적이 없습니다. 그러고 난다음도또 다시 하나님께 쫓기 며 사람이 한번 나서 죽는 것은 정안이 치어 죽고 난 다음에 심판이 있히며 하나님께서 그리울 시에 쫓고 있는 것이며 날이 고전날 하늘에 천둥 번개가 치고 별 하기 때릴 때라도 그 마음속에 가장 심각하게 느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별 하기 때리야않까 싶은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께 쫓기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해서 자기 타당으로 무화과나무 잎을 만들어서 앞치마를 해 입어도 이것이 우리 쫓기는 생활에서 우리를 감추어 주지 못함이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무언가 쫓기는 삶을 살고 있을 때 이것은 바로 죄가 여러분과 나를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를 통하여 우리의 삶의 참 기쁨을 원승하기는 빼앗아가 버리고 말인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죄가 결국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분리시켜 버리고 그리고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하고 말인 것이니다 에덴은 하나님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준비한 것이니라 아 하나님이 주도 면밀하게 준비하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살아갈 것 아무런 염려할 것이 없었습니다. 여호와 이르시라 하나님은 예비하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아담과 하와가 이마에 땀을 흘리며 먹고 살도록 만들어 놓지 않았셨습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예비하지 않은 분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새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탈취하고 하나님에게서 쫓겨나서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위해서 땀을 흘리며 살아야 되는 숭하고 무거운 짐진 존재 실존의 절망에 얻어지는 인간으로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과 행복과 생명으로 내어 쫓는 것이 바로 죄며 우리의 생활 속에 죄책의 다시 능쿨과 은격히 야나서 언제나 우리는 찔리고 피조성에 되게 하는 것이 죄며 그리고 결과서 최후의 심판으로서 죽음과 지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어찌하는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참으로 인생을 편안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가 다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일어난 것입니다. 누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며 죄인된 우리들을 해방시켜줄 수 있겠습니까? 죄인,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가 참으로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둘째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대답을 보실까요? 그게 바로 의와 의인이란 위대한 축복의 의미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의인은 누굽니까? 성경은 말하기로 의인은 음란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셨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의란 죄를 한 번도 안전 상태를 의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머리털보다도 더 많은 죄악을 덜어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오직 의인은 한 분밖에 없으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는 쇄압의 혈통을 통하지 않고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태어났으시다 그러한 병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1.1에 또 의기지 않고서 다지켰으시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도 스 그런 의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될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로 죄의 값은 사망이라 죄를 지은 영혼은 죽으려는데 죄의 값을 누가 갚아야 되는데 죄인이 죄인을 위해서 값을 갚을 수가 없습니다. 의인이 와서 죄인의 값을 갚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어디 예수님만이 오셔서 우리의 희생의 제물이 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위대한 종교가도 많이 생겼었습니 철학자도 많이 있었습니다 인생 경륜가도 많이 있었지만은 우리를 위해서 죄를 갚아줄 자는 예수 이외에 태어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하기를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나니라고 말하셨으며, 그 때문에 예수께서 진리, 내가 곧 진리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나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33세의 젊은 나이, 인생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 올라가습시오 예수님 태어나기 600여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는 이것을 벌써 성령으로감동해셔보고 상세하게 이사야 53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찔리면 우리 허물의 남이요 제가 상하면 우리 죄악을 이달니라 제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제가 채찍에 맞으므로 우리가 남을 입었다다 우리는 다 어린 양같이 그렇행하여 각기의 책일로 갔거나 여호와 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죄에게 감당시켰더다. 그러기 때문에 예수께서 담대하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자들한테 내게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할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우리의 죄와 죄인된 우리를 짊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나므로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도를 스 구주로 믿을 때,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무조건하고 칭산해버렸다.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불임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묻지 않고 오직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 안에서 여러분과 나를 죄의 옷을 벗기고 청산시켜버리고 예수 그리도의 스 의의 옷을 벗겨서 여러분과 나에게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불거벗은 네. 나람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나올 때 하나님께서 신이 짐승을 잡아 피를 흘리고 가죽을 벗겨서 옷을 만들어서 입혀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친히 손으로 만든 것만 효과가 있지 인간의 손으로 만든 무화과나무 잎은 소용이 없습니다. 인간이 만든 윤리나 도덕이나 율법이나 종교의 옷을 입어도그 옷은 하나님 앞에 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제조하신 옷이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통해서 우리 죄를 청천하고 그의 의로운 옷을 벗겨서 여러분과 나에게 입혀 주시므로말미암나 비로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의복을 입고 난 다음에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것처럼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여러분과 내가 모두 다 의가 되었기 때문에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것처럼 만들어 주시오. 하나님 앞에 설때 아무런 마음속에 죄책을 느끼지 않고 담대하게쓸수 있는 타격을 주시며 그다음 악마가 아무리 우리 위해서 참수해도 그 참수가 효과를 발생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다 갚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채무자가 아닙니다. 빚을 갚은 는데 세컨제가 와서 빛내라고 아무리 해도 꼼짝도 안 하는 것은 빛이 다 청산되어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도 스 예수 안에서 우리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름다운 자존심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나는 구원을 받았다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자존심이 생기자 인간은 자기를 존경할 수 있을 때 자기의 운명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를 사랑할 때 비로소 이웃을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말하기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랑이란 여러분 자기 사랑부터 먼저 출발합니다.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절대로 이웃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 사람 가운데서야 이웃도 사랑합니 그러나 자기를 존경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를 절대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없는 사람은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를 존재하고, 자기를 박대하고, 그리고 난폭하게 비도덕적으로 행합니다. 자기를 존경하지 않은 사람, 자기 사랑하지 않고, 자기 사랑하지 않은 사람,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사람, 문제를 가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세계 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자존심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속에 골고루 자존심을 갖다 줄수 있을까? 돈이나 지위나 명예나 권세나 교육이 없어도 모두 다그 마음속에 가슴을 펴고 어깨를 펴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기뻐하고 자기를 존경할 수 있는 자존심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될때 이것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록 돈과 지위와 명예와 권세가 없을지라도 이래봬도 나는 최고도 하나님의 자녀다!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시니 예수님이 내 구조 되시고, 성령이 내 속에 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떳떳한 자존심과 그 가운데서 넘치는 자에 대한 사랑과 이웃의 사랑의 성이라면 이 사람에게 도덕도 윤리도 이루어지고, 한 인간으로서의 자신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만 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게 사자처럼 담대한 인생을 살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양심 앞에 그리움이 없을 때 사자처럼 담대해지고, 사인 앞에 부끄러움이 없을 때 움츠릴 필요가 없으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을 때 담대하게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 1서 3장 21절로 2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예수의 피로서 우리가 의롭다말을 없고 의인이 되고 나면은 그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내 양심 앞에서 내가 담대하고 타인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서 움츠리지 않냐고 담대함으로 나가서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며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도의 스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만이 사자처럼 담대한 심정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며 나아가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나를 용납했다는 것을 알때 여러분 평안이옵니다. 이상막한 세상 속에 모든 것이 나에게 대적하는 세력으로 빡들어니다 어디를 봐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랍니다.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서 온갖 힘을 다 쓰고 발부둥을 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 안에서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하여 주시고 나를 친 자식으로 삼아 주었다는 이 감격적인 인식이 내 마음에 속 들어올 때 나는 용납함을 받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용납함을 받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들에 와신다. 불임을 받아야 마땅한 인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있는 그대로 못난 그대로 빈손는 그대로를 예수 안에서 나를 품어 주신. 다 나는 용납받았. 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 여러분 이 말보다 더 위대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간단한 말씀이죠. 나는 사랑받고 있다. 이 얼마나 위대한 말씀이요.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 나의 모든 염려와 근심은 사라지고 우울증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받지 않고 미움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 그는 무한히 파괴지게 되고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해 주셨다. 나를 사랑하고 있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용납을 받을 때, 사람은 자기를 용납할 수 있습니다. 늘날 보고 나는 못났다. 난 병신이다. 나는 교육도 못 받았다. 나는 훌륭한 상습도 못 받았다. 나는 못난 인간이라고 늘 자기를 구박하고 박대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나를 용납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느끼시고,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 그래, 사람님을날 자녀를 삼았던 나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나도 나를 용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야, 나도 살만한 인간이라는 자신이 생기나시 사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나를 용납한 그 사람만이 타인을 용납합니다. 나를 용납하지 못한 사람은 타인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내 인생에 내가 자신을 갖지 못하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나를 용납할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는 타인과 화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주기도문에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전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준 것처럼 우리 스스로의 죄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나도 용서해 줄줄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용서해 주지 못하면 안 됩니다. 수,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과거를 용서 못 합니다. 자기의 현재를 용서하지 못 합니다. 나는 나쁜 사람이라고 스스로 용서하지 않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할 때 여러분은 자기를 용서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용납할 때 자기 스스로가 용납하고 그렇게 될때이 사람은 이제 다른 사람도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는 이러한 처지로 이될때 마음 속에 평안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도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나는 의를 얻었고 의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담대이나 기도할 수 있고 그러므로 예수는 우리에게 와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세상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생을 참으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이 세상에는 미혹이 꽉 들어 차있습니다. 사람은 지식은 많이 얻어도 인생을 살아갈 수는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얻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는 지혜를 주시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거룩하게 살수 있는 성령의 힘을 주십니다. 아무리 인간의 힘으로 거룩하게 살려도 인간의 결심과 각오로 살아나기에는 유혹이 너무나 강하고 죄악의 흡인력이 너무나 강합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도 스 안에서 의의 영인 성령이 와서 우리를 점령할 때 우린 그룩하게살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그리 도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해 주신 새로운 인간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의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했고 우리의 질병을 채찍에 맞으므로 다충천하고 찢어버리고 말았고 마귀의 의갑을 박살내버리고 어 우리의 모든 가난과 죄주를 주주를 바라셔다 이를 청산하고 우리의 죽음조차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증목해버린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우리는 영원히 잘됨 같이 범사에잘되며 강렬한 내 차를 바라보고 새로운 인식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리보야 새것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용서를 받고 의인이 되고 의롭다을얻던 사람은 그리도의 스그 십자가 대속을 통하여 내가 새롭게 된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옛날 사람이 아닙니다. 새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새로 지음을 받은 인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암속에 충만해지고 영생 천국의 소망이 마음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같이 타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생사년 동안 끊임없이 죄와 의의 투쟁 속에 살고 있음이 죄의 영인 마귀가 여러분 우리를 유혹하고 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서 예수 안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이 가운데서 우리가 마음을 굳히게 하고 담대하고 강하게 해서 죄의 영을 물리치고 죄와 죄인의 길을 돌아서서 의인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어주는 예수그리스도 밑에 나와서 무릎을 꿇을 때 여러분과 나의 생에는 의의 열매를 맺으며 위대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죄와 죄인의 길을 버리고 의와 의인의 길을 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예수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 성우에 출승한 성도 개인가정생활 자녀위에 넘치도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